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기서 나와 입니다. 이 시간 거기서 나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곳을 가면 안 됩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잘못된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가면 나도 잘못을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면 어느 순간 우리 역시 무의식적으로라도 잘못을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생을 살면서 그 어느 누가 절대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곳이 잘못된 곳인가 라는 것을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우리가 스스로 아, 내가 있는 이 현장이 잘못된 곳이다 라고 파악하는 순간은 이미 내가 같은 잘못을 찰지게 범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두말하지 말고 당장 거기서 나와야 합니다. 늦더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거기서 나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본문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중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거기서 나와 라는 음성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서 거하시는 하늘에서부터 들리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와야 할 거기, 그 장소는 어디일까요? 거기가 어디인지 알기 위해서는 다시 앞선 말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아멘. 위에서 살핀 말씀은 세 가지 심판, 일곱 인 심판, 일곱 나팔 심판, 일곱 대접 심판 중에 마지막 심판인 일곱 대접 심판 때 일곱 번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 쏟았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천사가 대접을 공중에 쏟았을 때 압도적인 심판이 바벨론, 일차적인 의미로는 로마에 임하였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환상 가운데 붙잡힌 요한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성도들을 박해하는 바벨론으로 표현된 로마가 어린 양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세운 아름답고 화려한 건축물이 사라지는 광경도 보았습니다. 지중해 및 로마 제국과 맞물려 있는 바다에 있는 섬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큰 우박이 하늘에서 내리는 광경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마지막 심판, 완전한 심판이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어린 양을 따르지 않고 귀신을 따르는 자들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 내용이 다음 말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그렇습니다. 어린 양께서 행하시는 완전한 심판의 대상은 바벨론이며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바로 심판의 대상은 바벨론이었습니다. 이제 성령의 압도적인 환상 가운데 붙잡혀 있는 요한은 심판의 내용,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십육 장 사이에 기록되어 있는 심판의 내용보다 심판의 대상인 바벨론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심판의 대상을 주목하였습니다. 즉 요한은 자신이 살고 있는 로마 제국의 또 다른 이름인 바벨론을 주목하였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내용상 두 가지로 나누어 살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으로 바벨론의 멸망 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으로 곧 멸망할 바벨론의 성도들이 거, 바벨론에 거하는 성도들이 해야 할 일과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한은 종말의 주관자, 어린 양의 뜻을 받드는 천사가 큰 권세를 위임받아 하늘에서 내려와 바벨론을 향하여 멸망을 선언함을 보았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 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십팔 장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곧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바벨론에 거하는 어린 양의 선택을 받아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 성도들은 거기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바벨론을 향한 재앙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자 성령의 압도적인 계시에 붙잡혀 있는 요한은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실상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께서는 바벨론이 가리키는 로마 제국에서 순교당하는 이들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로마 제국이 어린 양을 따르는 성도들에게 행한 불의한 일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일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분 아니었습니까? 이제 그 하나님께서 친히 복수의 주체가 되어주셔서 갑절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크게 읽겠습니다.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아멘. 또 바벨론은 교만했었습니다. 그 교만은 사치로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향하여 하루 동안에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을 내릴 것이요, 그 도시를 불로 태워버릴, 태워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심으로 바벨론에 거하는 자들에게 종말의 주관자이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이 강력하신 분이심을 보이실 것입니다. 성령의 압도적인 지배를 받는 요한은 하늘에서 일어날 일들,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본 그대로의 내용을 우리에게 전달하였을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역시 거기서 나와야 합니다. 바벨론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바벨론은 어디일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바벨론은 로마 제국은 아닌 듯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바벨론은 세상의 가치입니다. 초자본주의를 지향하는 가치입니다. 과학주의를 절대화하는 가치입니다. 우상과 미신을 절대화하는 가치입니다. 내 감정을 절대화하는 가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진리이신 하나님을 추구하기를 포기하고 내가 진리가 되는 가치라는 말입니다. 또 내 육체를 절대화하는 가치입니다.
우리는 바로 언급한 세상의 여러 가치들 가운데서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추구하는 돈과 과학과 우상숭배와 미신과 감정, 그리고 내 육체는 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바벨론으로 표현할 수 있는 세상의 가치들에 갇혀 있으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불의한 일을 하고 있을 것이며 교만하고 사치하여 어린 양의 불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 중 누군가 세상의 가치들에 갇혀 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거기서 나오십시오. 같이 나옵시다. 어, 그런데 거기서 나오기는 좀 늦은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 어쩌면 스스로는 아, 나는 그래도 염치를 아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염치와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의 염치를 지키고자 바벨론에서 같이 멸망받을, 받으시겠습니까? 구원받기 위해서는 염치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 이 시간 당장 바벨론에서 나와 어린 양을 따릅시다. 종말의 구원자이신 어린 양을 따릅시다. 오직 이 길만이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